경찰관과 소방관의 경우에 이런 직업병을 얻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 망하 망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공무상 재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중요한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전 전직 경찰이고 또 현직 노무사로서 노무사 실무를 한 지 이제 7년차가 되었습니다. 시간 참 빠르죠? 노무사의 업무 영역과 경찰을 포함한 공무원과의 접점이 있는데 실무적으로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바로 소청심사와 공무상 재해죠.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여기에서 공무상 재해에 대한 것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경찰을 포함한 공무원들의 복지를 담당하는 기관은 바로 공무원연금공단입니다. 자, 제가 경찰 출신이니까 경찰을 예로 들면 경찰이 공무수행 중에 사고를 당해서 부상을 당한 경우 경무과라는 담당 부서를 거쳐 공무원연금공단에 공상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공무원연금공단은 이에 대해서 심사를 하겠죠. 그리고 그에 따른 결정을 내릴 겁니다. 여기에서 공무수행 중 어떤 사고를 당해서 부상을 당한 경우라면 문제없이 사실관계가 명확하므로 그에 따른 공상 결정을 받겠죠. 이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경찰뿐만이 아니고 일반적으로 모든 공무원연금공단의 복지 관할에 있는 공무원분들은 다 마찬가지죠. 그런데 문제는 바로 질환에 대한 것입니다. 즉 직업병이라고 쉽게 표현할 수가 있겠는데요. 특히 이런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일단 경찰관과 소방관의 경우에 이런 직업병을 얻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 일단 내가 어떤 질환, 즉 병을 얻게 되었을 때 생각을 해봅니다. 과연 내 일과 관련해서 이러한 질환이 온 것인가? 고민을 한 번쯤은 해봐요. 그리고 공상신청을 해보죠. 경무과를 거쳐 공무원연금공단에 들어가게 되겠죠. 그리고 심사 과정을 거쳐 안 됐다고 하는 사상 결정을 받게 됩니다. 공상에 반대는 사상이니까요. 이후에 이 신청을 하기 위해 노무사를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이게 되게 일반적인 케이스예요. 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경찰, 소방 이 직렬에 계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보고 안 됐을 때 노무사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그렇게 돼버리면 그 사건을 수임받는 노무사 입장에서는 되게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미 한번 기울어졌기 때문에 다시 뒤집기 위해서는 상당한 노력과 또한 조사가 필요하겠죠. 이미 공무원 연금공단에서 1차적인 판단을 내렸기 때문에 근로자의 복지를 관할하는 근로복지공단이 있죠. 공무원연금공단과 같은 기관이죠. 일반 근로자에 있어서는요. 그런데 공무원연금공단은 근로복지공단보다 더 보수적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보수적인 결정을 내리는 경우가 많아요. 가뜩이나 그러한 상황에서 한번 미끄러진 것을 노무사에게 뒤집어 달라고 가져온다? 이미 착수금이나 기타 자금도 더 많이 들 수도 있고요. 내 일로 인해서 내가 이 병에 걸린 것 같아 그랬을 때는 그냥 곧바로 전문가와 상담하십시오. 대표적으로 저와 같은 산재 전문 노무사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찾아가셔서 상담을 받으세요. 무료 상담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기껏해야 5만원 정도일 겁니다. 30분 상담 정도는요. 그 정도 돈은 쓸 수 있으니까 5만원이나 아니면 무료 상담, 이렇게 상담을 꼭 받으세요. 그러면 좋은 점이 있습니다. 일단 산재 전문 노무사가, 여기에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그냥 보통의 노무사가 아닌 산재 전문으로 하는 노무사를 찾아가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공무상 재해를 잘 다룰 것이니까요. 쉽게 말해 저 같은 사람이죠. 저는 노무사가 된 순간부터 지금까지 오직 이 산재 분야, 즉 재해에 대해서만 사건을 다루었던 노무사입니다. 어쨌건 저 같은 노무사를 찾아가서 상담을 받게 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 안 된다고 했을 때는 그 자체로도 어떤 정보를 얻게 되는 겁니다. 아, 이게 안 되는 거구나. 아, 확률이 어려운 거네 라는 그런 정보 자체를 이미 얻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된다고 했을 때도 중요한 부분은 착수금이 없다는 것입니다. 착수금을 부르는 데는 가지 마세요. 산재 전문 노무사들은 아, 이게 가능성이 있다, 이게 확률이 있어 보인다, 내가 하겠다라고 했을 때 착수금을 받지 않고요. 성공을 했을 때 성공 보수를 확실하게 받습니다. 그 성공이란 공상 처리를 결국 받는 것이겠죠. 노무사에게 맡겼는데 이 노무사가 실패를 했어. 결국 공상의 결정을 받지 못했단 말이죠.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득이에요. 왜냐? 내가 직접 한 게 아니고 보다 전문적인 전문가를 통해서 했는데도 안 됐고 나는 이 사람을 공짜로 사용한 거야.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어떤 면이든 무조건 이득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가 공무수행으로 인하여 내 자신이 어떤 병을 얻었다라는 어떤 의심이 든다면 일단 전문가와 상담을 하세요. 전혀 손해볼 게 없습니다.